2024년 4월 2일 오늘은 백두대간 용문산 산행을 최단 코스로 왔습니다. 이곳은 김천시 능치 삼리 경로당이에요. 테크 계단이 제대로 나왔어요. 구국재단 난간을 만듦에 정성을 모으다. 구국재단이 나온대요. 하얀색 건물이 나오고 저게 구국재단 같아요. 하얀 건물에서 좌측으로 진행합니다. 여기가 구국재단이네요. 요 바위가 나오면 바위 좌측길로 진행합니다. 예쁜 바위들이 있어요. 1km 30분 만에 백두대간 능선길에 올라섰습니다. 좌측으로 진행해요. 소나무 노송 능선길이네요. 용문산도 그냥 쉽게 봉우리를 내주질 않네요. 용문산 가기 전에 봉우리 하나를 또 넘습니다. 1.5km 39분 만에 첫 번째 이정목에 왔어요. 좌측으로 용문산 정상은 370m, 국수봉은 1.94km네요. 직진하면 웅북리. 용문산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돼요. 용문산 오르는 구간인데요. 계단을 잘 만들어 놨네. 바위가 딱 버티고 있어요. 용문산 정상까지는 100m 남았습니다. 용문산 정상 50m 남았어요. 바위도 있고 드디어 용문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백두대간 용문산 해발 708m 1.7km 47분 만에 용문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용문산, 백두대간 용문산입니다. 하산길입니다.
정면으로 황악산이 보입니다. 여기가 백두대간 능선길에서 기도원으로 우트로는 갈림길에 직진하면 알바입니다. 요 길로 내려가야 돼요.
2.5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1시간 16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1.7km, 평균 속도 1.9km, 현재 고도 680m입니다.
급경사 내리막길. 급경사 구하는 자 다 내려왔습니다.
쉽게 돌고 사우나도 인천을 가자 차라리.
응. 그러던지.
밀리기 전에 올라가자.
진달래도 예쁘게 폈고 국사당인지 구국기도원 하얀 건물까지 왔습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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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너가 있다고?
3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1시간 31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4.8km, 평균 속도 2km, 현재 고도 533m입니다.
그냥 가가도 돼.
백두대간 용문산을 재단 코스로 인증을 마쳤는데요. 왕복 3.2km, 1시간 34분 거쳐서 인증을 마쳤습니다.